마음은 고맙지만 심장을 멈춰드려야겠어요.
오늘은 만인의 국민 서포터 카르마를 플레이해본다. 카르마 서폿은 딜과 아군 보호가 매우 균형 잡혀있는 평화를 추구하는 챔피언이다.
평화를 원한다고요? 전쟁을 먼저 준비하시죠.
매번 똑같이 지루한 leash를 한 후 라인전을 시작한다. 상대는 신챔 밀리오다. 저 누런 물방울로 상대를 밀어내는 듯하다. 사실 뭐하는 놈인지 잘 모르지만 브라이언에서 그딴 건 중요하지 않다. 부딪혀 보면서 배워보자. 2렙을 먼저 찍었으니 11을 털어보자. 난장판이구만. 상대 원딜인 쥐 친구가 눈앞에서 사라졌다.
쥐도 새도 모르게.
점멸도 없는 2렙 트위치가 무슨 자신감인지 잘 모르겠다. 나는 점멸을 왜 썼을까? 원딜 차이. 까비. 재미있는 친구들이다. 한편 top에서는
가자, 덩어리야.
넌 진다.
웬일로 선빵하는 우리 정글러의 모습. 기쁨에 심취해 바위게를 섭취하고 있는 똥덩어리. 웬일로 선빵한다 했다. 딸피의 냄새를 맡은 아군 mid. Mid 이즈는 또 뭐야? 점멸이 매우 난무하는 이번 판.
존나 맛있어.
금세 반납하는 멋진 이즈. 그래도 저 신챔을 아직 잘 모르니 사리면서 하도록 하자.
상대가 매우 만만해 보이니 한번 들어가 보자.
가엔나 키리비.
딜이 안 들어간다. 도망가자.
흔들리지 말아요.
그렇게 깊게 들어가다 보면 죽음의 화신이 나타난다.
Surprise murder.
넌 못 지나간.
정글 차이. 웃으며 죽는 무서운 그녀. 어서 오고. 그리고 top에서는 쌍남자들의 싸움이 시작되고 덩어리가 궁이 없는 것 같다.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홍길동 사일. 같은 시간 우리 정글은
사엘사 티리비.
집에 가야지. 아니다. 집에 가야지. 아니다. 집에 가야지. 아니다. 집에 가야지. 아니다.
집에 좀 가. 태평하게 놀고 있는 이즈. 그 모습이 못마땅한 아리의 매드무비가 시작된다. 아리의 시원한 플레이가 돋보인다. 아리 화이팅. 다시 한번 시작된 상남자들의 싸움. 왁자지껄 즐거워 보인다. 그래도 이 판에 믿을 건 말파뿐. 크린의 실수를 이용해 바로 복수에 들어가고 기가 막히게 어부지리를 챙기는 사일의 모습이 보인다. 우리 bottom은 다시 한번 싸움을 시작하고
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리.
생각보다 딜이 안 들어간다. 일단 튀자.
또다시 무리하는 트위치. 신챔 따위.
알고 덤비시죠.
나이스 킬딸. 심심하니 잠시 미드를 구경해보자. 상황이 좋지 않은 미드의 모습. 이건 또 뭐지? 결국 2렙 차이가 나버리는 미드. 까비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똥덩어리. 말파가 잘 버티어 주었지만 홍길동에게 결국 죽어버리고 마오카이가 모든 걸 토해내어 도움이 되고 싶어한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얘는 또 뭐야?
집중하세요. 사 엘사 TDD.
그리고 아리를 아깝게 놓치는 안타까운 상황이다. 심심하니까 건방진 트위치나 잡아야겠다.
사 엘사 TDD.
아, 잘못했어요.
집중하세요.
와드나 깨야지. 괜히 CS 먹으러 갔다가 아리에게 호되게 당했지만 아직 포기하긴 일러 의기투합하는 우리 팀. 포기하면 편하다.